허재 아브락 걸렸습니다.
아, 걷어냈어요.
강동희. 자, 치고 들어갑니다. 강동희 왼쪽 빼주고 덩크 페리맨. 다시 김주성 돌파 덩크.
그리고 엘지가, 예, 엘지가 이제 어떤 그, 어떤 자기 모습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수비해주네요. 조현의 석점포. 잭슨 파고 들어갑니다. 드라이빙. 자, 덩크 데릭스.
아,
스타팅 멤버를 알려드립니다. 원주 티지입니다. 허재, 양경민, 잭슨, 김주성, 데릭스. 창원 엘지입니다. 강동희, 김영만, 조우현, 블랙, 페리맨 선수가 나옵니다.
주권 주더라도 엉덩이 주는 건 막아야 된단 말이죠.
예, 잭슨 좌중간에서 점프슛 성공.
스크린까지 내줘야 됩니다.
그래요. 자, 석점포 in and out 들어갔다 나옵니다. 김주성. 그러나 다시 공 잡는 블랙. 자, 데릭스 김주성의 슛 성공.
아, 지금 리온데릭스의, 네.
아하, 김주성 대단한데요. 자, 안쪽으로 찔러주고 블랙, 김영만의 커니 플레이.
아, 좋았어요.
네, 이번엔 잘 들어갔어요.
네.
강동희 선수입니다. 강동희 정면 드라이브 돌파. 그대로 바운드로 이어지고 자, 블랙의 슛 성공. 동점입니다. 김주성 post paint zone 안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fadeaway 두 점. 아, 중거리 두 점포 fadeaway.
아, 김,
김영만입니다. 자, 좌중간 뚫고 들어갑니다. 중거리 두 점. 김영만 치고 들어옵니다. 좌중간입니다. 드라이빙 돌파. 자, 점프 슛 성공.
아, 김영만, 네.
자, 역전이 됩니다. 허재 아브락 걸렸습니다.
아, 걷어냈어요.
강동희. 자, 치고 들어갑니다. 강동희 왼쪽 빼주고 덩크 페리맨. 역시 이제 이런 장면이 강동희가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허재 드라이빙 돌파 뒤로 빼주고 열렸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양경민의 석점포.
아, 완벽한 오픈 찬스를 깨끗하게 성공시킬 수 있는 것이.
강동희의 석점.
아, 들어갔어요. 강동희 삼 점 두 개로 어느 정도 분위기를 바꿔놨었거든요.
아, 그렇죠. 자, 정면에서 데릭스의 중거리 두 점 짧아요. 리바운드 페리맨입니다.
자, 사 대 삼이죠.
자, 페리맨 바운드로 찍어주고 블랙 더블 클러치.
아, 이번에 멋진 작품 나왔어요.
아, 블랙이 기선을 제압을 하네요.
네.
십오 대 구.
지금, 네, 정상으로 수출을 했다면 블락스에 걸릴 뻔한.
자, 정면 드라이빙 돌파. 아, 공 뺏깁니다.
아, 이번에 블랙이에요.
자, 블랙입니다.
자, 사 대 일이죠.
강동희 선수입니다. 강동희 치고 들어갑니다. 바운드로 이어주고 블랙 덩크 터집니다. 자, 이 초반에 기선을 창원 엘지가 잡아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부담도 되지만 서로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석점 들어갑니다.
아, 이게 들어갔어요.
아, 먼 거리 석점포. 강동희 선수입니다. 좌중간 드라이빙 돌파 뒤로 빼줍니다. 조현 뚫고 들어갑니다. 중간에 걸립니다.
아.
자, 허재 양경민 노막 선수 레이업 슛 성공. 자, 데릭스 정면 김주성 슛 성공입니다. 김주성의 김영만 선수입니다. 좌중간. 자, 정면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아, 김영만의 중거리 두 점 미들슛.
아, 좋아요.
주성. 자, 골밑 중간에 공 놓칩니다. 페리맨 치고 들어갑니다. 자, 왼쪽 빼주고 김영만 드라이빙 외곽으로 이어지고 강동희 정면 돌파 레이업 슛 성공.
아, 이번에, 네.
역시 강동희 김영만의 호흡이 맞아 떨어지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좌중간 드라이빙 양경민의 점프 슛 넣고 리바운드 페리맨. 자, 중간에 가로채기 데릭스 레이업 슛.
아, 무리야.
아하, 어이없이 공을 뺏기고 말았는데 바운드로 빼주고 김주성.
네, 페리맨.
자, post up 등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송영진 압착하지 마크 골밑 돌파 레이업 슛 성공. 자, 송영진이 밀렸어요.
아, 지금. <laughs>
완전히 밥, 밥상을 차려주면 나중에 이 밥을 먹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편 양경민의 석점.
저럴 때면 조현 선수 한 개, 외곽슛 하나가 터진다든지 좋은 레이업이 나오면
네, 조현의 석점 들어갑니다.
<laughs> 바로 해주네요.
네, 양경민 선수입니다. 허재. 다시 김주성 돌파 덩크. 야, 김주성의 완전 덩크가 터지네요. 이십팔 대 이십오. 자, 조희연 안쪽으로 찔러주고 페리맨 돌파 슛 성공입니다. 두 점 추가입니다.
아, 좋은 공격 나왔죠?
그런데 소영진보다는 표필상이 키가 커요.
그렇죠.
자, 외곽으로 이어줍니다. 자, 양경민의 석점 슛 성공입니다.
아, 좋았어요.
어, 양경민의 좌중간의 석점포 쉬게 해주네요.
그리고 엘지가, 예, 엘지가 이제 어떤 그, 어떤 자기 모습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조희연의 석점포. 아, 조희연의 연달아 석점포.
네.
신종석입니다. 신종석 데릭스입니다. 데릭스. 자, 좌중간에 김승기 점프슛 성공. 김승기의 두 점 중거리포.
네. 아. 자, 볼을 또 끄네요.
네, 양경민의 커팅 플레이. 표필상의 중거리 두 점 안 들어갑니다. 자, 양경민, 김승기, 데릭스 레이업슛 성공. 동점. 슬금슬금 오른쪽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바운드로 이어지고 페리맨 post up 파고 들어가죠. 자, 표필상의 사이드 두 점.
좋아요.
네, 표필상의 두 점.
네.
김승기 바운드로 이어주고 김주성의 좌중간 네, 뱅크슛.
네.
김영만 파고 들어갑니다. 김영만.
아, 또 걸렸어요.
아, 그러나 걸리나요? 공 뺏깁니다. 데릭스 길게 빼줍니다. 신정석 레이업슛 역전. 박규현 선수입니다. 좌중간 뚫고 들어갑니다. 자, 표필상의 중거리 두 점 성공.
아, 좋아요. 아, 표필상이.
네, 사십 점 삼 초.
아, 여기서.
골밑 슛 성공. 동점입니다. 동점.
진영이 바뀌었습니다. 왼쪽 공격 창원LG 중거리 두 점 조우현 노골 골밑 리바운드 슛 성공입니다. 자, 마무리해주네 블랙 선수.
블랙이죠? 네.
강동희, 김영만. 자, 페리맨 post up 골밑 돌파 fadeaway 두 점 성공입니다.
들어갔죠? 네.
자, 돌면서 fadeaway 돌아 들어갑니다. 자, 좌중간 돌파 driving 레이업 슛 덩크 터집니다.
열렸죠?
블랙. 아, 떨어지는 공을 잡아서 덩크.
두 번째. 네. 오늘 두 번째 덩크죠. 지금 말이죠.
네.
그 김영만이 일 대일에서 완전히 빠졌지만. 자, 시간이 없죠?
자, 좌중간 그대로 슛 넣고 리바운드. 자, 조우현, 강동희, 자, 골밑 김영만, 블랙.
아, 연결이 좋아요.
아, 엘지가 오름세인데요.
네. 공수의 어떤 완급 조절을 철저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자, 강동희 골밑 블랙 성공. 포스트 플레이 블랙 선수.
아, 지금 또 그 강동희 아주 총알 같은 그 엔트리 패스.
자, 정면 공격 제한 시간 사 초, 삼 초 석점.
아, 강 허재.
자, 허재 석점포.
자, 링에 맞았기 때문에 다시 이십사 초가 리세트가 됐어요.
네. 자, 강동희의 석점포.
아, 강동희.
아, 강동희의 석점.
<laughs>
잭슨. 자, 좌중간 드라이빙. 자, 김주성 브라스트 공 뺏겼어요.
열렸죠?
페리맨. 자, 바운드로 빼줍니다.
자, 삼 대 일이고요.
김영만입니다. 자, 블랙. 자, 페리맨의 덩크. 자, 살짝 얹어놓는 덩크가 나왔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허재입니다. 자, 허재 석점 성공입니다.
아, 또 들어갔습니다.
허재 석점포 허재입니다. 자, 돌파합니다. 골밑까지. 데릭스 잭슨의 석점. 자, 강동희 블랙입니다. 블랙 돌면서 turnaround 두 점. 김영만, 김영만의 석점 길어요. 자, 다시 강동희 자, 왼쪽으로 찔러줍니다.
또 열리죠?
김영만의 석점 성공입니다.
아, 이번에 들어갔어요.
김영만의 석점포.
자, 몰리죠?
네. 자, 사이드 데릭스의 두 점 노골 리바운드. 자, 김영만 살려냅니다. 자, 블랙입니다. 블랙 레이업슛 성공입니다. 블랙 워낙 빠른 선수고요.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속공까지 연결이 됩니다.
허재 석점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페리맨입니다. 삼십오 초. 자, 조우현의 석점. 자, 웬일입니까 오늘 엘지가.
네. <laughs> 사실은 그 이 차전 끝나고 나서 선수들이 조금 좀 그 고참 선수들이 상당히 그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거예요.
네. 자, 사이드 중거리 두 점. 데릭스의 두 점포. 자, 더블 팀 들어갑니다. 우중간 드라이브 돌파합니다. 골밑 데릭스의 슛 성공입니다. 데릭스 어렵게 들어갑니다. 자, 허재 선수. 자, 데릭스의 레이업슛. 자, 데릭스의 잭슨 선수입니다. 잭슨 정면으로 돌아 들어갑니다. 잭슨 드라이빙 골밑 김주성 더블 클러치 두 점.
박기열이 들어오자마자 공격 리바운드 하나 해줬거든요.
네. 자, 강동희 레이업슛. 아, 들어가네요.
아, 이것도 안 들어갑니다.
자, 허재 선수입니다. 허재. 자, 좌중간에 석점슛 성공! 바스켓 가릅니다.
아, 허재 대단하네요.
자, 허재 석점포 중간 뚫고 들어갑니다. 자, 블랙 외곽으로. 자, 조우현. 자, 강동희의 석점 성공!
<laughs> 아, 재밌습니다.
강동희의 석점포 장군 멍군.
아, 이제 허재가 바로 집어넣으면 강동희가 또 바로,
네. 우중간 드라이빙 여의치 못하죠. 김주성입니다. 포스터 밀고 들어갑니다. 양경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바로 터졌어요.
강동희 좌중간 드라이빙 골밑 돌파 걸리죠.
무리죠.
불리한 돌파예요. 자, 허재 선수입니다. 허재. 자, 바운드로 찍어줘. 김주성의 레이업 슛 노골.
아, 좋아, 들어가요.
이게 결정적인 순간인데 놓치고 마네요. 강동희. 자, 바운드로 찍어주고.
아, 여기서.
이게 웬일입니까?
네.
양경민 오른쪽으로 이어집니다. 허재입니다. 양경민의 석점 성공!
들어가요.
양경민의 석점포. 자, 십일 초. 자, 파고 들어갑니다. 조우현.
파울이죠.
자, 반칙 얻어냅니다. 조우현 선수 십 득점 성공입니다. 네 점 차. 자, 노골 됩니다.
아, 들어가지 않아요.
김주성 리바운드. 잭슨 선수입니다. 잭슨 파고 들어갑니다. 드라이빙. 자, 덩크 데릭스.
아,
자, 외곽입니다. 자, 박규현의 석점 열렸습니다.
들어가요. 아, 역시 박규현 승부사.
들어갑니다. 네, 박규현의 석점포 십팔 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박규현 정말.
김승기 선수입니다. 석점포밖에 없어요, 지금.
네.
잭슨의 석점! 노골 리바운드. 팔 초 외곽으로 잭슨에게, 잭슨의 석점! 노골. 자, 삼, 네, 일 초 경기 끝납니다.
자, 경기가 이제 끝나 마무리가 되죠?
칠십구 대 칠십. 자, 팀 간 전적이 이 승 일 패. 그럼 원주 티지가 계속 한 게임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